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요일인데요. 점심시간입니다. 아직 점심을 먹지는 않았는데 봄 햇살을 받아서 봄 풍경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. 봄날씨, 이런 날을 봄날이라고 하지 않을까요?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오늘 아침에 퇴비를 편 밭입니다. 이 작은 흙구덩이는 고야나무를 심을 건데요. 오후에 해가 질 무렵에 심을 겁니다. 여기는 잔털 가시오갈피나무 재배구역인데요. 여기도 퇴비를 충분하게 폈습니다. 잔털 가시오갈피나무 채취한 후 근접 촬영을 한 건데요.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여기서 새순이 올라오게 됩니다. 양지편에 명이나물이 성장하고 있는데요. 며칠 있으면은 나물로 채취해서 먹을 수 있겠습니다. 여기는 e신선농장 동편에서 건너편 마을을 보는 그런 방향인데요. 확실하게 봄날씨가 분명합니다. 오늘은 점심 먹기 전에 우리 홍천 e신선 농장의 봄날씨 일요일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